삼포 세대, 팔십팔만 원 세대. 요즘 청소년들의 극심한 취업난과 고용 불안을 빗대어 표현한 신조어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자조적 풍조를 비웃기로 하듯 돼지토끼 몰랑이라는 캐릭터 상품으로 취업과 봉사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은 대학생이 있어 화제입니다. 바로 숙명여대 시각영상디자인학과 삼 학년 윤혜지 씨입니다.
이전에 몰랑이가 제가 컨텐츠가 없고 제가 혼자 그리는 것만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홍보를 할 수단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홍보가 되니까 업체분들이 긍정적으로 온라인 사업을 검토해 주시니까 그 부분은 굉장히 도움이 됐는데,
이러한 결과가 있기까지 윤 씨는 차별화된 전략을 세웠다고 하는데요. 평소 열심히 노력한 결과가 기회로 찾아왔습니다.
사람들이 그림에 관해서 어떤 콘텐츠를 원하는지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그냥 그림만 올리면은 별로 쓸 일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핸드폰 배경화면 사이즈에 맞춰서 조절해서 올린다던가, 사실은 원래 제가 제 폰을 꾸미고 싶어서 시작했는데 기왕이면 이걸 공유를 하면은 피드백도 빨리 오겠다 싶어서 시작했고, 이제 블로그 올릴 때 제목에다가 뭐 이제 스마트폰 배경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검색할 만한 단어를 적죠.
윤 씨가 만든 캐릭터가 상승세를 타자 수입도 많아졌습니다. 갑자기 웬만한 대기업 사원의 연봉을 넘는 돈이 생기자 의미 있는 곳에 돈을 쓰기로 결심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캐릭터를 사는 친구들 굉장히 어린 친구들인 거예요. 그 돈을 제가 함부로 욕심대로 쓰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부모님이랑 상의를 하다가 부모님께서 기부를 하는 게 좋겠다고. 아, 그래서 아, 저도 옛날부터 기부를 하면서 살 수 있을 정도로 돈을 많이 벌어서 많은 사람들 도왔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화려하게만 보이는 윤 씨는 일 때문에 다니던 학교도 휴학했습니다. 그녀에게도 남모를 고민이 있다고 하는데요.
친구들이랑 밥 먹으면서 점심에 이런저런 얘기하고 그런 게 너무 없는 거예요. 면접을 봐본 적도 없고 한 번도. 남들이 해보지 못한 걸 하고 있지만 저도 남들 다 하는 걸 못 해보고 그런 게 참 한 번쯤 해보고는 싶어요. 그런 걸. 되게 외로워요. 혼자서 컴퓨터로 일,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있으면. 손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하루 종일 이러고 있는 거예요. 계속. 가만히 앉아서. 살도 많이 찌고. 계속 손목에 아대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아파가지고. 쉽게 돈을 번다고 생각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노력을 해서 버는 거기 때문에.
윤 씨는 구직 활동에 힘들어하는 친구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냥 평범한 일반인이었고 지금도 일반인이긴 하지만 다 기회가 올 때 꼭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항상 하루에 한 번씩은 자기를 위한 시간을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자신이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꼭 흔적을 남길 블로그 같은, 예를 들어서 블로그 같은 걸 꼭 하셨으면 좋겠고.
하루 한 시간 정도만이라도 자신을 위해 투자하라고 말하는 윤혜지 씨.
결국 성공은 끝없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서울신문 성민수입니다.